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지화 명의괘는 밝은 태양이 땅 밑으로 빠져서 빛을 잃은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화 명의괘를 설명할 때 상괘의 공괘는 음효로만 이루어져 있으니 뛰어난 리더십을 갖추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상괘는 목매한 인군이나 사려 밟지 못한 윗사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괘는 밝은 지혜를 담고 있는 아랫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 우매한 윗사람이 밝은 처신을 하는 아랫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가 어려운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화 명의괘의 때는 은나라 말기입니다. 주왕의 포악무도한 정치는 죄인을 포락의 형으로 다스리니 세상은 공포로 덮여 있었습니다. 은왕조의 여러 충신들은 은나라를 지켜내기 위해 무진 노력을 하였으나 결국에는 붕괴됩니다. 그래서 주왕은 방탕한 삶으로 나라를 망친 왕입니다. 그러므로 지화 명의괘에서 암울한 시기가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화 명의괘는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화 명의괘에서는 우매한 임금 밑에 있는 명민한 신하의 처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량을 감추며 극복하기 어려운 상황을 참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지화 명의괘의 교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화 명의괘 4개인 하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화 명의괘 초구효의 효사는 초구는 명의 우비의 수기익이니 군자 우행에 삼일불식하야 유유왕의 주인이 유언이로다. 초구는 명의가 나는 데에 그 날개를 들이우니 군자가 감에 3일을 먹지 않아서 가는 바를 두매 주인이 말이 있도다 라는 뜻입니다. 초구효는 밝음이 상한 밤중이라 새가 날개를 접은 것입니다. 그래서 날려고 하면 안 되는 때입니다. 그러니 초구효에서 명의의 도를 쓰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명우우비에서 하괘가 리괘이므로 날비는 새를 가리킵니다.
수기익은 대부분의 새들은 밝은 낮 동안 활동하고 어두워진 밤이 되면 날아다닐 수 없으므로 새가 날개 접은 모습을 의미합니다. 초구요가 동하면 간깨가 되는데 간은 지하라 멈추고 그쳐있는 뜻도 포함합니다. 군자 우행에 3일 불식하야는 농사꾼은 농사일을 해서 먹고 살고 군자는 나라의 임용이 되어 녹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지화 명의께는 어둡고 자신을 숨겨야 할 때이니 군자가 벼슬에서 물러나 녹봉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3일 동안 먹지 못했다는 것은 생활이 곤궁해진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유왕의 주인이 유언이로다 해서 유유왕은 초구요가 육사요에 응해서 가는 바를 두는 것입니다. 주인이 유언이로다는 신하의 입장에서 주인이라 함은 임군입니다. 초구요는 은나라 말기 폭군 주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군자를 고죽군의 아들이었던 백이와 숙제로 말합니다. 유유왕의 주인이 유언이로다 해서 백이와 숙제가 은나라를 떠나 문왕에게로 가고 있는 이들을 두고 주왕이 귀국을 종용하는 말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와 숙제가 은나라를 정복한 주나라에 의탁하지 않고 어지러운 세상을 피해서 수양산을 들어가니 은나라의 의리를 지키고 명의의 도를 쓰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군자 우행은 의불식냐이라 하셨습니다. 군자가 벼슬에서 물러나 녹봉을 받지 못해 곤궁에 질지라도 마땅하지 못한 녹을 먹지 않는 것을 의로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지화 명의괘 초구요를 받으면 설득하기 어려운 고객이니 기다려야 합니다. 고집을 부리다 손해는 보지만 좋은 이미지는 챙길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지화 명의괘 육이효의 효사는 육이는 명의는 이우자고이니 용중마이 장하면 길하리라. 육이는 명의의 왼쪽 다리를 상함이니 써 구원하는 말이 건장하면 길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육이효는 리괘의 유순중정한 덕으로 어두운 세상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우자고이니는 왼쪽 넓적다리가 상했다는 뜻인데 왼쪽 다리는 활동을 주도하는 오른쪽 다리보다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육이효가 동하면 내 혹계, 태계에서 다쳤다는 의미가 나옵니다.
내혹계 태계의 도정계인 손계에서 넓적 다리의 의미가 나옵니다. 밝음이 상한 때 왼쪽 다리를 다쳐서 물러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문왕이 유리옥에 갇혀서 탄압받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증마의 장하면에서 증마는 주변의 도움으로 구조되는 것을 뜻합니다. 6, 2호가 동하면 건깨로 건장한 말이 됩니다. 외옥계 진깨는 큰 길을 의미하니 증마는 유리옥에 갇혀있던 문왕을 산의생이 주왕에게 뇌물을 바쳐 구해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하다고 한 것입니다. 옛사람들은 이 효에서 문왕을 두고 설명합니다. 문왕은 유리옥에 갇혀서 탄압받지만 이런 와중에 리계의 유순중정한 덕으로 바르게 순응하고 묵묵함으로 명의의 도를 쓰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유기지길은 순이측야일세라 하셨습니다. 명의의 때라서 행동을 규제받는 것이 불편하지만 그 상황을 유순하게 바른 태도로 법칙을 따랐으므로 살아남을 수 있었음을 순이측야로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지화명의께 6, 2호를 받으면 설상가상으로 일이 복잡해도 전화위복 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어렵지만 다음 기회를 기다리면서 자신의 전문성을 키우는데 집중해야 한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지화 명의께 구삼효의 효사는 구삼은 명의 우 남수하야 듣기 대수이니 불가질정이니라. 구삼은 명의의 남쪽으로 사냥해서 그 큰 머리를 얻으니 빨리 바르게 할 수 없음이라 라는 뜻입니다. 구삼효는 양효가 양자리에 있고 본체가 리계이니 밝은 지혜를 갖춘 자입니다. 여기에서 문왕의 아들 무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구삼효와 응이되는 상육효는 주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의우 남수하야는 남쪽으로 사냥하는 뜻이지만 정사를 돌보는 인구는 밝은 남쪽을 향해 앉아 있으니 주왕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밝은 지혜와 강건함으로 지극히 어두운 자를 제거하는 상입니다. 듣기 대수에서 큰 머리라는 대수는 그 당시 은나라의 규모가 컸음을 뜻합니다. 5만 병력으로 50만 대군의 은나라를 정벌하고 주나라를 세운 무왕의 업적을 뜻합니다. 불가질정에서는 구삼효는 중을 얻은 자리가 아니므로 빠르게 서두는 것을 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나라를 정벌하여도 그 나라의 백성들이 모두 교화되어 빠르게 동화되기는 어렵습니다. 무왕이 은나라 정벌 후 3년 동안 반대 세력을 제거하는 데 힘쓰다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렇듯이 밝음이 상한 이때에 억지로 급하게 하지 말고 시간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천천히 바르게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남수지지를 내 대등야이로다 하셨습니다. 무왕이 은나라를 정벌하였으니 주의 폭정에 시달리던 은나라 백성의 민심을 크게 얻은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지와 명의께 구삼효를 받으면 세상에 쓰일 수 있도록 자신의 기량을 충분히 길러야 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일을 진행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